정면에서는 괜찮아요. 다만 이렇게 시야각이 조금만 발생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붉은기가 확 돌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잇섭의 다잇섭의 잇섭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많이 논란이 되었던 삼성전자의 갤럭시 S8 붉은 액정 이슈에 대한 firmware 업데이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갤럭시 에스 팔이 출시되었을 때 붉은 액정에 관해서 굉장히 이슈가 컸어요. 왜냐면 뭐 일부 기기가 붉은 액정 이슈가 있다면 뭐 새 제품으로 교환해주면 단순히 끝날 일이지만 어 많은 제품들이 뭐 붉은 액정에 대해서도 편차가 심하고 뭐 그라데이션이나 뭐 여러가지 현상이 있었기 때문이죠. 물론 제 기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붉은 액정에 대한 이슈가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그래도 있기는 있었어요. 그렇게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었는데 뭐 일단은 삼성전자가 최근에 firmware 업데이트로 더욱더 이게 세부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변경이 되었고, 실제로 업데이트 후기를 들어보더라도 뭐 그라데이션이 심한 기기는 개선이 될 수가 없지만 대부분 개선이 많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저도 업데이트 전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고 업데이트 후에는 어떠한 변화가 이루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업데이트 하기 전에 갤럭시 에스 팔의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뭐 제 갤럭시 에스 팔에서는 사쿠라 에디션이라고 불릴 만큼 그렇게 막 현상이 심하진 않았어요. 흰색 화면을 띄었을 때 갤럭시 S8 단말기 하나만 보기에는 뭐 그렇게 뭐 붉은 액정에 대해서 말할 게 없어요. 정면에서는 색깔이 괜찮아요. 하지만 조금만 기울이면 이제 붉은 색상으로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뭐 그렇게 심하진 않는데 이렇게 테두리에도 약간 붉은색이나 녹색 빛이 들기도 해요. 여기서 이제 또 다른 기기랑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죠. 소니와 비교해보니까는 이제 붉은 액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니 거도 뭐 색감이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두 기기를 비교해보면 갤럭시 에스 팔의 디스플레이가 붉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엘지 지식스와 비교해보면 지식스는 좀 푸른기가 많이 도는 편인데 그래도 갤럭시 에스 팔이 붉은 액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시되었을 때 색감이 가장 좋다고 소문난 아이폰 세븐과 비교했을 때도 뭐 붉은 액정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업데이트 전에 한번 그 색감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면 화면 모드라고 있어요. 화면 모드에서 색상 최적화라는 게 있고, Samsung에서는 이렇게 빨간색을 줄이면 해결이 된다고 해요. 이렇게 줄이니까 저는 너무 많이 줄였네요. 이렇게 많이 줄이니까 녹색기가 들어요. 사실 이게 좀 당연한 것이 빨간색을 줄이면 녹색기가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알지비 세 가지 색상을 이제 조절해서 하얀색을 만들어 놨는데 붉은색을 줄이니까 이제 녹색기가 도는 것이죠. 자, 이제 붉은기는 줄어들었지만 녹색기가 많이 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많이 줄이진 않고 한 단계 정도만 줄여보니까 아, 그래도 녹색기가 도네요. 이제 뭐 붉은색을 줄이니까 녹색기가 들어요. 녹색기가. 아무튼 일단 업데이트를 하면은 이렇게 모서리도 좋아진다고 하니까 업데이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파일 용량은 오십칠 점 이칠 메가바이트입니다. 자, 이렇게 업데이트가 끝나서 이렇게 보니까 기본 화면에서는 뭐 그렇게 차이를 모르겠습니다. 화이트 화면을 다시 띄워봤습니다. 어, 근데 뭐 제 기기에서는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업데이트 후에도 색감은 똑같아요. 색감은 똑같은데 각도에 따라서 붉은기가 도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약간 아몰레드의 특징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제가 예전에 갤럭시 노트 세븐을 썼을 때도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붉은기가 도는 것은 있었던 현상이라서 이거는 뭐 어떻게 교품을 해도 동일할 것 같습니다. 기본값에서 아이폰 세븐과 비교했을 때도 이제 뭐 붉은기가 크게 돈다고는 할 수 없는데 살짝은 도는 모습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업데이트 후에 이제 디스플레이에 들어가 보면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전체 화면 색상 최적화라고 있는데 따뜻한 화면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 차가운 색상으로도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차가운 색상이라면 파란기가 돌아야 되는데 저는 약간 녹색기가 도는 것 같습니다. 다시 올려주면 여기가 중앙인데 확실히 어, 이렇게 하니까 붉은기가 더 도네요. 아이폰 세븐과 비교해봐도 붉은기는 줄어들었지만 초록색의 느낌이 조금 더 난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고급 옵션이 새로 생겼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세 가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조금 더 세밀하게 할 수 있는데 저는 이거는 뭐 기본값으로 두도록 할게요. 이렇게 빨간색을 줄이니까 녹색기와 푸른기가 더 많이 돌아서 그냥 기본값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화면 가장자리 색상 최적화 모드라고 있는데 여기에 보니까 화면 가장자리의 흰색 톤을 조절하여 선호하는 색상으로 최적화한다고 해요. 최대 십 분 정도 걸린다는데 어떻게 바뀐다는 거지? 화면 가장자리 튜닝을 해도 뭐 저는 기존과 동일한 것 같네요. 사실 이렇게 firmware 업데이트를 했는데도 큰 차이가 없는 걸 보면은 제 기기는 다른 기기에 비해서 굉장히 양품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갤럭시S8 붉은액정 이슈를 위한 firmware 업데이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붉은 액정 이슈가 큰 갤럭시S8 단말기와 함께 비교했으면 더 정확한 비교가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일단 firmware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나니까 색상에 대해서 이제 튜닝할 수 있는 모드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런 것을 보면 사쿠라 에디션 혹은 붉은 액정 이슈를 가진 갤럭시S8 단말기에서는 꽤나 많은 보정이 될 것으로 생각되고, 실제로 이제 여러 커뮤니티 후기를 들어봐도 firmware 업데이트 이후에 붉은 액정이 굉장히 많이 개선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이런 것을 보면 삼성전자가 갤럭시 에스 팔을 출시하기 전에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미리 모든 단말기의 디스플레이의 색상 값을 제대로 튜닝을 하고 출시되었으면 이런 이슈조차도 없었을 텐데, 이제 출시되고 난 후에 firmware 업데이트로 진행해준 것은 좀 아쉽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